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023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17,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포르쉐 카이엔 쿠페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초 계약 당시에 보증금이 5,640만 원 적용되었던 리스 승계 차량인데요. 매월 리스료는 191만 원씩 현재 잔여 개수는 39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수금은 4,500만 원 받고 있고 원금 기준 판매 금액 1억 2,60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우선적으로 옵션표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풍부한 옵션이 다수 적용되어 있는 카이엔 쿠페 차량인데요. 23년식은 굉장히 귀하죠. 특히나 200만 원 이하로 나오는 리스 차량이 흔치 않기 때문에 카이엔 쿠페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전방 봤을 때 카이엔 쿠페라는 명칭답게 굉장히 스포티한 익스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전방 봤을 때 전방 카메라부터 레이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360도 around view, 긴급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굉장히 풍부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차 출고가 1억 4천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자, 외장 컬러는 가장 인기 많은 블랙 컬러의 카이엔 쿠페이고요. 자, 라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4점식 LED 라이트 옵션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LED 라이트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방 감지 센서는 물론 본네트부터 범퍼 쪽 봤을 때 스톤 칩이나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차량 관리 상태는 연식과 주행거리가 증명하듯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현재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잔여 같은 경우에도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휠부터 타이어까지 상태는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차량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우선적으로 베이지 시트의 카이엔 쿠페입니다. 자, 그 전에 우선 생활 보호 필름이 손잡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PPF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보시는 것처럼 전부 베이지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화사로운 ambient light부터 시인성 좋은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 자, 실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화사로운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베이지 시트 하면 사실 관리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걱정하시겠지만 포르쉐에서 나오는 베이지 시트는 밝은 톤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 또한 굉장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패밀리카 용도로 정말 많이 보는데 카이엔 쿠페도 마찬가지예요. 쿠페 라인이기 때문에 2열이 좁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시겠지만 절대 좁지 않습니다. 카이엔 쿠페 2열 보시는 것처럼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에어컨 4존 시스템부터 뒷자리까지 옵션이 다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열부터 2열까지 시트 어디에도 오염이나 해짐, 까짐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 이어서 뒤쪽 해봤을 때 현재 뒤에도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잔여 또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타이어 잔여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카이엔 쿠페는 3000cc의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연비가 좋지는 않습니다. 복합 연비는 8km인데 실제 고속주행 시에는 10km 이상 나오기 때문에 연비 또한 나쁘지 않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카이엔 쿠페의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포르쉐 카이엔 쿠페의 후방입니다. 자, 일반 카이엔과 다른 점은 이 후방에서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쿠페 차량들은 측면과 후면 이 라인에서 바라보는 게 가장 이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현재 리어 스포일러가 개폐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자, SUV에 보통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진 않지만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한 익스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리어 스포일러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배기 옵션 적용되어 있어요. 듀얼 머플러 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는 물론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안에 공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고, 전 차주분께서 트렁크 하부 쪽 필름 제거도 안 해놓으셨습니다. 상부 쪽부터 하부 쪽 기스 전혀 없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 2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카이엔 쿠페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포르쉐 카이엔 쿠페의 실내입니다. 자, 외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대시보드 라인부터 이 손잡이 그리고 시트 전부 다 베이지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레드 시트의 카이엔보다는 훨씬 더 이뻐요. 그리고 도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ambient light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 1억 4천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죠. 옵션은 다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옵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주행 환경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스마트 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드라이빙 옵션 같은 경우에도 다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360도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이엔 쿠페에 필요한 모든 드라이빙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카이엔 쿠페는 패밀리카 용도로 보기도 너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빠르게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카이엔 쿠페의 2열입니다. 자, 뒤에서 봤을 때도 일단 시트 컬러가 너무 이쁘죠? 항상 저희가 카이엔 쿠페가 들어오면 보통 레드 시트가 많이 들어왔는데 베이지 시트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열부터 2열까지 시트 어디에도 오염이나 이염, 해짐, 까짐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자, 2열 같은 경우도 에어컨 공조 시스템 옵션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개폐가 되지 않는 글라스 루프 방식인데요. 헤드룸에 조금 더 개방감을 주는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해당 차량 판매가 1억 2,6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위에 예시표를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했을 때와 리스 승계받았을 때 금액적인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계 경우가 저렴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3년식으로 보증 같은 경우에도 27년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동안 무상 정비가 가능하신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